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차량 지킴이 카벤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튜닝하는 차들이 여러 차들이 지금 오셨는데요. 먼저 오늘 그 무시동 에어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올해도 정말 몇 년 만에 찾아오는 엄청난 무더위가 지금 예상되고 있는데요. 지금 그래서 고객님께서 무시동 에어컨을 의뢰해 주셨어요. 지금 이 무시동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지금 <clears throat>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에어컨이 안 나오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이제 그 강아지들을, 애견 그런 강아지들을 이제 이동하고 하는데 개들이 더우니까 지금 에어컨을 그 문의해 주셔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원래 이제 무시동 에어컨은 무시동 에어컨 같은 경우에 전기를 좀 많이 먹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300W에서 400W 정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파워 뱅크가 필요한데, 이 고객님은 어차피 강아지를 이동할 때 쓰시기 때문에 시동을 항상 켜고서 사용하신다고 해서 그냥 원래 차량용 순정 배터리에다 이렇게 연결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 굉장히 시원하고요. 지금 무시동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차박을 하실 때 여름에 시동을 켜놓고 캠핑을 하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시동 에어컨을 요즘 의뢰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일단 주행 중에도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하면 기름이 그만큼 더 적게 들어가시거든요. 이걸 사용함으로써 기름도 적게 들어가시고, 또 특히 차박하실 때는 시동을 계속 켜놓고 이제 차박을 하실 때 에어컨을 켜시게 되면 유류비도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또 소음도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원래 그전에는 이제 무시동 히터는 많이 하셨는데 무시동 에어컨은 아직 그렇게 보편화되진 않았어요. 많이 하시진 않으시거든요. 근데 올해부터는 정말 무시동 에어컨이 많이 고객님들이 좀 찾으실 것 같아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굉장히 많이 문의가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무시동 에어컨은 여기 이제 본체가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컴프레셔는 어디 있냐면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 예, 요 스타리아 같은 경우엔 여기 밑에 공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하부에 깔끔하게 장착이 되세요. 그리고 소음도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서 쓰시기에 너무 조용하고 편리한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의 장착 방법은 가정용 에어컨처럼 그냥 똑같이 쓰시면 되세요.
그래서 전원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꺼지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누르시면 켜지세요. 그리고 여기 온도 조절하는 게 있고 또 이렇게 바람 방향 조절되는 것도 있고 그 외에 이제 스윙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바람 방향을 바꾸는 것도 기능도 돼요. 그러니까 가정용 에어컨의 모든 기능이 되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리모컨으로 간단하고 편리하게 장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장착 시간은 이제 저희가 붙어서 하면 한 4시간 정도 소요되세요. 예, 4시간 정도 소요되시니까 미리 예약해 주시면 스케줄 잡아서 진행해 드리면 되거든요. 예. 스타리아의 무시동 에어컨을 지금 설명해 드렸는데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